이 늠름한 팔뚝으로도 못 이기는 단 한 사람이 있다고?
안 넘어가요. 그냥 이쪽으로 이쪽쯤 가면은 여기서 탁 막혀요.
얘를 당겼어요.
거대한 팔뚝을 가지고 있는 이 남자. 바로 이름도 생소하다. 팔씨름 체육관을 운영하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전업 팔씨름 선수 백성열입니다.
팔씨름에 인생을 걸었다. 백성열 씨를 만나봅니다. 경기도 수원시. 찾아간 곳은 주인공이 운영하는 팔씨름 체육관.
쭉 펴서 이 끝이 이렇게 되면 안 돼. 깊이 잡아봅시다.
낯선 팔씨름이라는 스포츠를 보다 체계적으로 가르치고 있다는데. 네네, 단순한 힘겨루기가 아니죠. 팔씨름은 생각보다 많은 주의와 노력을 요하는데요. 체중을 싣고 겨루기 때문에 자칫 각도와 자세에 따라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는가 하면 맞잡은 손 안에 승패를 가리기 위한 기술들까지 있다고. 강해지고 싶은 사람 모두 집중! 성열 씨에게 팔씨름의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어떤 기술 같은 게 좋아요?
어, 팔씨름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술이 top roll이고요. 말 그대로 잡고 롤, 예, 돌리는 기술입니다. 확실하게 그립을 잡아서 top을 잡아놓고 뒤로 당기면서 돌려줍니다. 네.
또 top roll과 대표적으로 쓰이는 훅. 손목을 돌리는 대신 꺾으면서 상체를 눕혀 상대를 누르는 기술인데요. 계속 훈련하다 보면 이 노력의 크기가 팔 아래 근육으로 결실을 본다고요.
여기가 많이 발달돼요. 아. 네, 전완근 쪽이 가장 많이 발달되고, 선수마다 다르지만 이제 세계적으로 봐도 이쪽은 비교적 얇은데 이쪽이 많이 발달된 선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얇고 그렇다면 아, 저 선수는 얼마 안 했나? <laughs> 할만할까? 그런데 반대로 여기가 이렇게 두꺼우면 아, 저 선수 어떻게 이기지?
아.
막 이제 볼 때부터 이제 그런 걱정을 하게 되죠.
전혀 걱정할 필요 없는 주인공의 남산만한 팔뚝. 그 팔로 온갖 팔씨름 대회의 상을 휩쓸었고 명실상부 팔씨름 고수가 되기까지 긴 시간을 거쳤다는데요.
제가 어려서부터 했지만 그 한국 처음 그 동호회가 있었어요. 전국에서 강하다는 사람들이 모인 그 동호회가 있었는데 거기 나가기 시작한 게 열아홉 살 때부터니까 지금 십구 년 됐어요.
찰나의 순간 자신의 모든 걸 쏟아붓는 팔씨름의 매력에 빠져 십구 년 동안 한 우물만 판 성열 씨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본격적으로 팔씨름에 인생을 걸었고 사람들의 발길을 모으는 중이랍니다.
쭉 늘어나서 이거를 아무리 내 겨드랑이
팔씨름을 직업이라 당당히 외치는 날을 기다린다는 주인공. 그 꿈에 계속 한 발짝 다가가고 있습니다. 수업을 듣는 장정들 사이 앳된 모습도 눈에 띄는데요.
열세 살이에요, 열세 살. 열세 살.
열세 살이요.
예, 초등학교 육 학년.
아,
너는 그거 위주로 하면 악마예요, 악마예요. 하나, 둘, 셋. 그치. 좋아, 좋아. 하나.
뭐가 좋아서?
어, 그냥 하나하나 이겨가는 재미?
아, 이겨가는 재미?
그의 꿈을 이어받을 팔씨름계의 꿈나무까지 생겨나고 있답니다. 이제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성열 씨에게 커다란 존재가 된 팔씨름. 어엿한 스포츠로 자리매김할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단순히 힘, 힘겨루기라는 인식이 너무 강해요. 근데 엄연한 스포츠고 전 세계인이 즐기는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제가 오죽하면 인생까지 걸고, 예, 이거를 하고 있겠습니까? 분명히 그런 매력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예, 편견을 버리고 좀 바라봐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크죠.